차차차차 가난한 세월이 너무 서러워. 에이, 추억의 동동 구름이 짜잔짜 둘셋 달빛이 저막 배 불고 가는 밤이며 에 서 눈시울 눈시울 적시다 서먹이던 어머니. 예. 바람이 울풍지 불고 가는 밤이며 다같이 얼씨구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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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보고 언니 노래 뭐 할래요? 그랬더니 여자 일생 한대요.
아니, 좋아, 좋아. 하나도 못 배웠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것도 잘하면 해. 자기 잘하는 거 하면 돼. 내가 좋아하는 노래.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 돼.
아니, 제목이 그거밖에 생각 안 나.
알았어, 그거 해. 내가 저 좋아하는 거 하면 돼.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니까 다행이에요.
예, 예. 가까이 좀 와.
내가 옆에서 도와줄게.
잘 부탁드립니다.
뭘 한차순이에요.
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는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 달려가네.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
하면 뭔가 서운하게 잘했어.